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Nice! 이제 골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거의 버디 찬스 하겠는데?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자, 드디어 페어웨이 진입. 들어 새치기를 해가지고 강력하게 항의를 했어요. Because in Korea, caddies drive the cart. Thank you. <laughs>
지금 아침 8시 클럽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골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어. 큰일 날 뻔했다.
어?
큰일 날 뻔했어.
쓰러질 것 같아.
여기. 기억이 나. 여기 아니었나? 체크인이? 기억이 나네.
We have a booking at 8 o'clock. Yeah, two people.
And room number 2%. No KD?
No 캐디.
No caddy. No caddy 괜찮지?
Rental club, you bring your Okay.
We have our clubs.
One day.
응? 그러니까 어떻게 그만 다니는 거야?
Yuk, play, play, play. This one, play.
가든이 어느 쪽이야? 앞팀이 대회 지금 경기 중인데 8시 28분 8시 TT 예약을 해놨는데 셔틀이 늦게 오고 토너먼트 한다고 앞팀 먼저 보내고 아직 시작을 못했습니다.
와서 하니까.
<laughs> 확실히 근데 예쁘긴 하다. 잔디 관리도 잘 돼 있어.
러프가 약간 러프해, 확실히. <laughs> 러프가 약간 러프하잖아.
<laughs>
<laughs> 거칠잖아.
해외에서 살다 온 이재희님의 러프가 러프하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또 되겠다 이제.
가든 코스 1번 홀. Good shot.
벙커 넘기는 게 120. 벙커 안 보고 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Nice. 아, 좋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벙커 넘어갔어. 한참 넘겼다, 한참 넘겼어. <laughs> 안녕.
그린 저기 있네. 1번 홀 풍경. 너무 예쁘죠? 근데 제 공 여기 있는데 잔디가 조금 듬성듬성 하긴 하네. 잔디가 뜨거워서 죽었나? Second shot. 으앗!
<laughs> 그 음악 나와야 될 텐데. 근데 이쪽은 확실히 잔디가 좀 죽었다. 아, 잔디가 없어, 여기가.
Nice. 잘 친다. Good shot. 거의 버디 찬스 하겠는데?
나 약간 오빠 되게 감개무량한 거 알아?
왜?
왜냐면 우리 예전에 여기 왔었을 때는 진짜 나 완전 골생활 시절이어서 막 7번 아이언도 제대로 못 칠 때였잖아.
<laughs>
근데 내가 진짜 이만큼 실력이 늘어서 다시 돌아왔다는 게 지금 되게 막 감개무량해. 그때 막 18홀 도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그만 치고 싶다고 막 그랬었는데. 세 번째 샷, 파5. 벙커다! 벙커 장점. 이거 몰고 안으로 들어가도 돼. 저쪽으로 가자. 벙커 전이나 아니면 그 근처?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페어웨이 진입. 두둥. 벙커 전이다, 오빠. 저기. 지금 저 사이에 걸쳐 있어. 아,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공이? 한번 가서 봐야겠다. 빨리 가.
122.
122.
이재님 올리면 버디 찬스야.
그래? 근데 올릴 수 있을까? <laughs>
이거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5번인데?
아, 그래?
응.
괄목할 만한 성장이다 진짜. 이렇게 첫 홀부터 3온으로.
아니, 너무 그렇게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아직 모른다고. <laughs>
앞팀이 느려서 좀 편하네. 그리고 우린 두 명밖에 안 돼가지고.
아, 나 신경 쓰여가지고. 응? 으아! 아, 여기 엄청 어려운데?
<laughs> 결과는 좋다. <laughs> 4번 남았다. 결과는 좋아.
나쁘지 않아. <laughs>
<laughs> 거의 완벽한데?
14. 오! 아, 약간 큰가? Not bad, not bad.
파퍼?
응?
가자.
나이가 있었어? 오케이.
내 손 아직도
지금, 지금 우리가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토너먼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꾸 세 팀째 우리 앞을 끼어들어 새치기를 해가지고 지금 tee off한 지 1시간이 지났는데도 2번 홀밖에 못 왔어요. 그래서 골프장에 지금 항의를 해서 다른 코스로 옮겨달라고 한 상태입니다. 지금 저 marshal이 따라오라고 하셔서
약간 화나 있는 상태.
약간 화나 있는 상태예요. 강력하게 항의를 했어요. 아니, 그래도 옮겨준다고 하니까 만약에 안 옮겨준다 했으면 우리 그냥 환불해달라고 했을 텐데 캐디 해달라 그럴까, 지금이라도?
그러면 저 사람한테 얘기해야 된다, marshal한테. Excuse me, can we add a caddy? Do I go over there and tell them? Okay. 그러면은, then do we turn around and go back? One caddy.
야, one 캐디.
Minta satu caddy ni.
캐디 할 거지?
응.
You caddy?
야.
Yeah.
Okay. Change kata.
캐디용 카트가 따로 있나 봐. 그것도 신기하네.
Pay하고 오래?
어. 오빠 캐디 있는 거는 카트 좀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조금 더 커.
아, 진짜.
<laughs> Hello, we want to add a caddy.
Tadi,
Yes, so we need to pay for it.
yes, 130.
How much is it? 130. Oh, we were told it's 120.
Only that's the last year price.
Oh, really?
Yeah.
Okay. <laughs>
So just now.
Yes, we teed off at 1 hour ago, but we were on second hole because other teams, the tournament team kept on cutting in.
Yeah, this tournament is a senior tournament.
Okay, thank you. <laughs> 아니, 애초에 거기를 배정을 해줬으면 안 됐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저거 옮겼나 보다.
No, I just move here, but
Yeah, we will move our things ourselves.
yeah.
우여곡절 끝에 지금 가든홀에서 1시간 반 가까이 삽질하고 지금 헤리티지 홀로 다시 왔습니다. 헤리티지 코스로. 그래서 지금 여기 헤리티지 코스가 있고 이제 캐디 있으니까 좀 나을 거야. 근데 여기가 더 여기 예쁜데 일단?
그러니까.
It's beautiful. 마음에 들어?
여기 더 예쁜데.
어.
날씨가 더 좋아져서 그런 거지. 거기, 아, 거기, 어?
어?
거기도 무조건 캐디 하자. <laughs>
Caddies don't drive the cart. No, no driving, right? Oh, because in Korea, caddies drive the carts.
If you want, I can drive.
Oh, oh, really? Oh,
자리가 되냐?
그러니까.
껴서 앉으면 되지.
아, 어, okay. <laughs> Thank you. <laughs>
나 여기 이 홀은 엄청 마음에 드는데.
일단 평화로워.
어.
Very peaceful.
어?
<laughs> 돈.